안녕하세요, 로이카브입니다. 네, 오늘 어제 올린 GDR15의 옵션 buffer kit, 반동을 더 올려주는 recoil buffer 리뷰를 올렸었는데요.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오늘 야외로 나왔습니다. 다행히 오늘 날씨가 좋아서요. 간단하게 실제로 필드 테스트를 해보면서 그 반동의 느낌이 어떤지 조금 더 이렇게 사용을 해보면서 디테일한 느낌까지 전달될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신나게 쏴보겠습니다. 어제 리뷰에도 설명드렸었죠. 지금 제 GDR15에는 light 타입, A 타입이 들어가 있고요. 스트레이어님의 장비인 이 GDR15에는 B 타입 heavy 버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서 실제로 트레이닝 하는 것처럼 신나게 한번 쏴보면서 그 차이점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필드 테스트는 제 GDR15고요. 지금 normal bolt carrier에 light 타입, A 타입이 들어간, A 타입 버퍼가 들어간 지금 세팅입니다. 실제로 쏴보면서 그동안 제가 사용했던 완전 normal 상태보다 반동의 느낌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실제로 트레이닝 하듯이 쏴보면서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실히 순정보다 조금 더 재미있어졌어요. 스톡으로 전해지는 반동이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사격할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큰일 났습니다. 내일 모레 저희 정규전 뛰어야 되는데 트레이닝 좀 내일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확실히 총기의 흔들림이 더 심해졌습니다. 큰 차이는 아니지만, 이게 light 타입이라 큰 차이는 아닌데 그래도 순정이랑은 다른 느낌이에요.
순정은 이제 거의 다 적응이 됐기 때문에 버퍼 키트 하나로 이렇게 느낌이 또 달라지네요. 이게 사람의 습관이라는 게 무섭습니다. 다음은 헤비 버전이 들어가 있는 normal bolt carrier에 헤비 버전이 들어가 있는 녀석으로 한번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팀원인 스트레이어님의 GDR15인데요. 여기는 normal bolt carrier에 B타입 헤비 버전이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이 녀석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장전할 때 느낌이 뒤에서 뭐가 이렇게 있는 느낌이에요. 뭔가가 있는 느낌입니다. 아우 씨. 이게 제 총이 아니기도 한데요. 확실히 힘들어집니다. 확실히 힘들어져요. 라이트 타입보다는 반동이 조금 더 있는데 느낌이 다릅니다. 확실히 느낌이 다른데 normal bolt carrier의 라이트 타입은 기존의 순정 DAS와 반응이 거의 비슷하지만 뒷반동이 조금 더 있는데요. 확실하게 더 이렇게 짧게 끊어주는 느낌이 강하고, 지금 이 normal bolt carrier의 헤비 타입은 한 박자 느린 반동이 한 번 더 뒤에서 와요. 그래서 이게 타이밍 잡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반동의 느낌은 어제도 설명드렸다시피 헤비 타입이 훨씬 있는데 어떻게 설명해드려야 되죠? 반동의 이런 시차가 조금 있습니다. 가스건 같은 경우에 전에 한번 비교 영상을 올렸었죠. 실총처럼 반동이 짧고 강하게 이렇게 탁탁탁 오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격발하고 한번 움찔했다가 뒷반동을 쳐주는 뭐 요런 뭐 야리꾸리한 반응인데요.
아, 큰일 났습니다. 트레이닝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완전 달라요. Normal bolt carrier의 헤비 버전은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아까 이제 제 패친분 중에 한 분도 어제 제 리뷰 영상을 보고 이제 헤비 버전 그 버퍼를 주변에서 재고가 있어서 하나 구입을 하셔서 지금 세팅을 하셨다고 하는데 별 차이를 못 느끼시겠다고 했는데, 지금 어제 실내에서 쏴본 거랑 지금 나와서 쏴본 거랑 확실히 달라요. 느낌이 더 있습니다. 이게 밖에서 한번 쏴보시기를, 실제로 게임 때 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냥 타겟팅 할 때랑은 느낌이 완전 달라요. 네, 반응이 한 템포씩 느린 반동에 강한 반동이 옵니다. 순정보단 강한 반동이 오는데 느낌이 좀 이상하네요. 라이트 버전이랑 헤비 버전이랑 느낌이 달라요, 확실히. 이렇습니다. 제 느낌은 게임용, 그러니까 제 스타일, 여기도 이제 다시 주관적인 느낌이 들어가는데요. 제 스타일에서는 normal bolt carrier에는 라이트 타입의 그 버퍼 키트이 확실히 게임 때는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더 이렇게 짧고 강하게는 아닌데 짧게 쳐주는 반동이 조금 더 증가를 하는데, 이 헤비 버전은 normal bolt carry의 헤비 버전은 반동이 한 템포 느리게 한 번 더 옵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 잡기가 조금 애매한데 이것도 뭐 적응하고 트레이닝하면 괜찮겠죠. 근데 아무튼 확실히 밖에서 나와서 쏴보니까 어제 실내에서 쏴본 거랑 또 느낌이 다르네요. 다시 라이트 타입 한번 더 쏴보겠습니다. 쏘면 쏠수록 반동이 바뀌었다는 거를, 반동이 더 증가했다는 거를 느낄 수가 있네요. 지금 제가 이제 어제부터 연사를 안 쐈는데, 연사를 쏠 일이 없어서 지금 안 쏘고 있는데, 거의 연발처럼 속사를 쐈을 때 그 반동의 차이를 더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확실히 더 증가한 느낌은 맞습니다.
순정일 때보다 힘들어요. 확실히 더 힘들어집니다. 네, 다음은 다시 헤비 버전입니다. 확실히 부담이 더 있어요. 반동이 더 강하기 때문에 초탄이나 그 다음 탄을 연속해서 속사로 쏠 때 다음 탄을 조금 더 집중해서 쏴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습니다. 아우, 지금 영상으로 제가 괜히 막 오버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트레이닝을 이 그 연습장에 와보셔서 쏴보신 분들은 그냥 보기에는 쉬워 보여요. 근데 작은 은쟁반을 빨리빨리 이동을 하면서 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지금 반동이 더 증가함에 따라서 더 힘들어집니다. 지금 속사로 5발 이상 쏴버리면 그 다음 탄들에 집중하는 요거를 조금 더 총을 더 파지를 더 강하게 해야 되는 요런 또 그 트레이닝 과제가 생겼습니다. 헤비 버전 같은 경우에는 트레이닝 할 때 정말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나와서 야외 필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나와서 또 실제로 비비탄을 넣고 계속 연달아서 연속해서 쏴보면 확실히 순정보다는 반동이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을 받고요. 그 다음에 각 타입별로 또 다른 차이점을 밖에서 쏴보면 확실히 더 느꼈습니다. 그래서 A타입은 조금 반동의 증가폭은 작지만 뒤에 이렇게 딱딱 끊어주는 느낌이 강하고, 그 다음에 normal bolt carrier의 B타입은 확실히 그 반동의 이 증가폭은 큰데 반동의 느낌이 한 템포 느립니다. 더 이 A타입보다는 강하긴 하지만 한 템포 느리게 뒤를 쳐주는 이런 느낌이 좀 둘이 다른 느낌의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제 스타일은 A타입입니다. Normal bolt carrier의 A타입이 게임 뛰기에는 조금 더 이렇게 간결하고 이렇게 빠르게 속살을 당길 때도 크게 이질감 없이 반동의 증가를 느끼면서 게임할 수 있는, 이것도 뭐 저의 개인차니까요. 저는 normal bolt carrier의 A타입이 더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확실히 방금 트레이닝을 잠깐 해봤는데 연습 더 해야겠습니다. 더 힘들어졌습니다. 더. 그래서 더 재밌는 게임이 가능하도록 하는 또 옵션인 것 같은데요. 정말 그 실총 대비 트레이닝 하신 분들은 steel bolt carrier에 heavy 타입을 넣어버리면 정말 힘들게 연습 정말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다음 주쯤 연초, 그러니까 내년 첫 리뷰가 아마 steel bolt carrier에 이제 버퍼 키트을 넣은 뭐 요것도 비교 영상 한번 찍어서 올릴 것 같네요. 네, 오늘 간단하게 야외 필드 테스트 해봤고요. 제 느낌은 이렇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확실히 다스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조회수가 어제 올린 리뷰도 제 나름대로는 엄청나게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오늘 리뷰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